아니 요새 가렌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추진이 진짜 좋은 건지 알아보기 위해서 한번 리안균생으로 가볼까? 상대도 똑같이 가렌이겠다. 빨간 약 좀 먹어보자. 뭐가 더 좋은지.
죽이는 쪽이 되어야 하지 않겠어.
와, no skin 가렌? 와, 진짜 하나도 안 무서운걸?
여기서 날 만난 거
퍼스트 블러드.
오, bottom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쯤에서 그냥 끝내야겠어.
잘 가세요.
더블 킬.
<laughs> 돌격! 하지만 항상 육렙 풀 스펠 가렌은 조심할 필요가 있다. 방심만 안 하면 죽는 매치업은 아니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으아, 갈갈갈갈갈갈갈. 으아, 으아.
제압되었습니다.
이제는 너무 벌어졌죠. 어, Q 못 맞췄다.
학살 중
오케이. Q 맞추는 시나리오까지 그건데 실수했지만 차이가 벌어졌다고. 뭐야 뭐야. 아니 왜 킬스코어와 반대되는 채팅창이 나오는데. 이게 잘하는 사람일수록 더 완벽한 그걸 원해서 그래. 어? 그냥 아쉬운 거야. <laughs> 아니 가렌아, 안 따가워?
난,
왁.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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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따가. 오, 야야야야야야.
난 혼자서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야야야야야야야. 아니 갈 땐 가더라도 밥은 먹고 가네. 아 잠깐만. 그치 뭐 갈 땐 가더라도 밥은 먹고 가야지. 음, 네 마음 이해해.
제압되었습니다.
확실한 고점이 어? 탈론이랑 같이 나 이렇게 저렇게 해보는 거야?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 침묵 안 박혔으면 이큐공인데. 뺐으면 살았지만 왜 빼? 뺄 거면 안 해.
사람은 어떻게 죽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튀어잇. 오! 이 자식 개억지자. 아, Q만 맞췄어, 씨.
적이 학살 중입니다.
<laughs> 개벌레 짓 했네. 왜 가렌만 만나면 <laughs> 항상 이렇게 게임을 지지? 분명 가렌이 울어야 되는데 가렌이 웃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게임 야무지게 던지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아, 콩쿨. 오로라도 잡아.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로라가 너무 아프다. 오로라 하나에 그냥 피가 다 깎이네.
마루가 아니라
쓰면 피했는, 더블루는 못 피했네.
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기력 까비. 기력 있었으면 다 잡았다.
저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았다. 한 걸음씩 다시 해봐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시 해봐요.
더 좋은 건 아니겠지.
다시 해봐요. 아니, 도대체 어디서 핀도가 나가서 이게 다들 이러는 거야? 아무리 봐도 나갈 만한 곳이 없었는데? 아니, 상대 가렌은 거의 탈출 직전까지 갔는데 저런 거? 가렌 존나 뛰어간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씨. 왜 그게 니네가 죽어?
아무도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 아,
이런 실력으로 날
너무 아파.
패배.
오케이. 양혜정 짱짱걸 인정. 혜정씨 리스펙합니다.